<laughs>
시작.
필승! 저는 최홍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군인들, 예비군들, 형님들을 위해서 제가 군용 벨트를 설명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저는 일단 말씀드리자면 이중대, 삼중대, 사중대, 4, 4, 4기, 해병대 40기, 해병대 40기 최홍철이고요. 예비군 일단 그 군용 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포장도 약간 좀 군용식으로 좀 빡세게 했는데 일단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자랑스러운 한국 나라 좋았어. 이런 식으로 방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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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승 이런 식으로 이제 예, 옛날 해병대가 생각나네요. 40기 해병대였습니다.